이제 데뷔전이니까 긴장을 했는데 제가 둘 다 긴장해가지고 사인도 저는 못 내고 그 친구는 저희 관중석에 대고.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용검입니다. 오늘은 꽃을 단 남자 심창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에다 오늘은 뭘 달고 오신 거예요?
저 태어난 날이라고, 저 생일이라고 달아줬는데 기분 더럽고 좋았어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아, 이거는 뭐 괜찮아요.
엠스플 스톡킹 제작진 일동 DJ 심창의 40번째, 와 벌써 40번째 생일이에요?
이건 좀 빼지.
<laughs>
이건 왜 굳이 넣어야 돼요, 이거? 아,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생일은 작년에도 있었잖아요. 작년 생일 때 스톡킹에서 뭐 했었죠?
그냥 개무시 당했지 뭐.
<laughs> 아니 또 뭘 또 개무시를 당했.
네.
아 근데 내 생일이 좀 있으면 다가오는데 내 생일 때 뭐 해줄래나?
아, 용검이 생일에는 아마 신세계.
오늘도 심창 해설위원이 반가운 얼굴을 저희 스톡킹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전 SK와이번스 최승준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단 먼저 스톡킹 팬들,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전 야구선수 최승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자, 보통 저희가 그 마지막에 몸담았던 팀 기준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뭐 한화에서 은퇴. 근데 한화 이글스 최승준이라고 하기 뭔가 어색하고, 그래서 또 저희가 말씀드렸던 대로 SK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본인은 어떤 팀의 정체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이게 제일 힘든 질문인 것 같고 제가 대답하기도 되게 좀 그런 것 같은데, 어느 팀이건 저를 위해서 저한테 기회를 주신 팀인 건 맞아요. 근데 정체성을 밝히기에는 너무 한 팀을 지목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팬분들이 많이 기억해 주시는 게 어쨌든 LG 때하고 SK 때를 기억 많이 해주시고, 한화 팬분들은 제가 있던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예, 너무 그냥 거의 스쳐갔죠.
한 95%는 모를 수도 있어.
예, 유니폼만 바꾸고 갔다 막 이런 얘기도 들을 정도였으니까.
본인 유니폼이 제일 잘 어울리는 유니폼은 어디 유니폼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SK 유니폼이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많이 나왔던 해가 그 해기 때문에, SK 유니폼 입고 뛰었던 해기 때문에 그게 좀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익숙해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주변에서도 그렇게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래갖고 저도 그렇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럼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요즘에는 지금 아카데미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고요. 그래갖고
또 저희가 또 홍보 맛집 아니겠습니까? 어디 아카데미인지 다 말씀해 주셔도
또
딱.
돼요.
교대역 14번 출구 앞에서 나오시면요, 한 200m 정도 걸어오시면은 네, S 야구 아카데미라고 있습니다.
S 아카데미의 장점, 다른 아카데미와의 차별성 뭐가 있나요?
일단은 제가 지도를 한다는 거에 특별히 뭐, 예.
와우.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2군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많은 타격 코치님을 엄청 많이 만났어요.
아,
그렇지.
예.
그렇네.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저보다 타격 코치님 많이 만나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덩치가 있고 좀 건드리면 될 것 같으니까 건드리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건 맞아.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되게 타겟이 되게 많이 됐죠, 코치님들께. 근데 제가 잘 못 따라준 것도 있고.
그럼 일단 이름부터 타격 코치님 뭐 대충 스쳐지나.
예. 아, 그러면은 분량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심창 해설위원과의 인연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나요?
제가 2006년 신인이거든요.
네.
예, 2006년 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2006년 때 내가 한창 10승을 하고 잘 나가던 시절이
그쵸.
가장 화려했던 시절 아닌가요?
씁쓸하네요.
그때는 수창이 형 보기가 힘들었죠.
왜요?
수창 위원님 보기 힘들었죠. 저는 2군에 있고 위원님은 이제 1군에서 뛰고 계시니까.
네. 아니, 수창이
예,
그래,
형이라고 하셔도 돼요.
수창이
뭘 위원님이야.
원래 편하게.
아니 아까 계속 위원님 하니까 위원님이라 해야 될 것 같아갖고.
편하게. 아예.
아, 뭘 위원님이야.
저는 이제 방송상 호칭 때문에.
내 제시란.
예, 예.
근데 그때는 이제 진짜 보기 힘들었죠. 그때 당시 이제 수창이 형 이제 송승헌 닮은 꼴 <laughs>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송승헌 닮은 꼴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마주보기 좀 민망하니까 남자끼리 약간 지나가다 딱 한번 싹 보고 이제 오 약간 이랬었죠.
오.
저희 동기들끼리도
오. 그때 당시에 심수창 위원의 위상은 어느 정도였나요?
말을 쉽게 걸 수 없었죠. 약간 네.
오. 그랬던 사람이 <laughs> 저기 꽃 달고 한다. 질문에 있는데 그 심농계 사건 직후에 이군 내려가셨을 때 그때 같이 뵌 적 있나요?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은인이죠.
네. 어?
수창이 형한테.
왜?
그 일 이후에 제가 첫 1군 올라갔어요.
네.
와.
<laughs> 형도 모르셨을 거예요.
오, 너
네. 형도
아, 그래요?
이거 봐.
모르셨을 거예요.
내가 데뷔시켜준 애들이 진짜 많아.
수창이 형이랑 이제 조인성 코치님 이제 빠지시고 제가 그때 이제 포수를 봤으니까 저하고 저 그때 동기인 신창호라는 친구가 같이 올라갔어요.
네. 네. 네.
제가 1군 등록 처음 됐죠.
그때 첫 1군 등록? 이야.
그래갖고 대구구장에서 처음 포수로 이제 또 그때 동기랑 같이 올라간 동기랑 같이 8에 바뀌었어요.
네. 네.
이제 데뷔전이니까 긴장을 했는데 그러니까 둘 다 긴장해가지고 사인도 저는 못 내고 그 친구는 저희 관중석에다 던졌어요.
네. 스톡킹은 평소에 좀 자주 보시나요?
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수창이 형이 계속 하고 있는 거고 저번에 수창이 형 방송을 한번 봤는데 의외의 모습도 보고 그런 거 보면서
네.
의외의 모습 뭐야?
축구 못하는 거 처음 알았어요.
자, 그러면 스톡킹을 또 보셨다고 하니까 독한 프로필도 알고 계시겠네요.
네.
꽤 기네요, 독한 프로필.
프로에서 그래도 15년 생활했으면.
<laughs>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본격 독한 프로필 저희가 줄줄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름 최승준, 1988년 1월 11일생 맞습니까?
네.
2005년 동산고의 포수로 찐친 류현진과 배터리호, 청룡기 타격 4관왕에 오르며 인천 동산고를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뜨거운 활약에도 불구하고 신인 드래프트에선 2차 7라운드 다소 낮은 순번으로 지명되는데요. 이유는 포수로서의 자질이 낮다는 것. 실제 프로 입단은 2016년 5월 20일 대수비로 포수 마스크를 쓴 후 다소 어이없는 2루 송구를 선보이며 당시 스카우터들의 눈이 정확했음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어쨌거나 신인 시절엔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의 전설 미겔 카브레라와 키, 몸무게, 심지어 얼굴까지 닮은 꼴로 큰 기대를 모았지만 2006년부터 2013년까지 8년 동안 1군에서 거둔 성적은 9타수 8삼진, 팬과 구단을 기대하는 다른 노선을 걷게 되는데요. 하지만 2014년 퓨처스리그 북부 홈런왕과 오름과 동시에 2014년 프로 데뷔 9년 만에 첫 스프링 캠프를 소화하게 되고요. 1군에서 데뷔 첫 안타, 데뷔 첫 홈런, 데뷔 첫 포스트 시즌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참고로 첫 경기였던 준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김용의 대타로 타석에 설 기회를 얻었으나 NC가 손정욱에서 원종현으로 투수를 교체하며 LG 역시 또다시 대타 교체. 첫 경기에선 대기 타석에서 힘찬 스윙을 휘두르는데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어쨌든 이 시즌 활약을 바탕으로 2015 시즌 역시 큰 기대를 받았으나 시즌 타율은 7푼 7리. 결국 시즌 종료 정상호의 보상 선수로 고향팀 SK 와이번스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갑작스런 이적 충격 탓이었는지 시범 경기에서 무려 25삼진, 시범 경기 역대 최다 삼진 신기록을 달성하며 초반 SK 팬들에게도 큰 환영을 받지 못하는 듯했으나 5월 첫 홈런을 시작과 동시에 당시 최고의 투수 린드블럼을 상대로 대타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드디어 포텐이라는 것이 폭발. 6월에는 데뷔 첫 3연타석 홈런과 함께 지난 10년간 LG에서 기록한 12안타에 육박하는 10개의 홈런을 한 달 만에 쏘아올리며 전반기에만 무려 19홈런, 역대 보상선수 최다 홈런 신기록과 함께 제2의 박병호 탄생을 알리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급발진한 탓이었을까요? 7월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큰 부상을 입으며 상승세에 제동이 걸리는데요. 이후 결국 재기에 성공하지 못하며 33이라는 이른 나이에 유니폼을 벗게 됩니다. 은퇴 후 타격 코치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최승준. 남은 야구 인생을 급발진 없이 길고 천천히 오래오래 가시길 기원하며 독한 프로필 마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다 뭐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 예. 예.
아, 청룡기 타격 사관왕이었어요. 와, 대단했었네요.
와, 근데 왜 2차 7번이야?
이때 제 기억에는 저희 나이대 친구들이 또 좋은 선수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지금 현재도 있는 87 친구들 있죠.
누구 누구 있어?
뭐 현수랑 재균이 다 그런 나이 애들.
살벌하네.
예. 그런 것도 있고 포수로서의 좀 제가 약했죠. 타격보다는 포수는 좀 약해서 좀 지명이 좀 늦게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 청룡기 타격 사관왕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때 저도 놀랄 정도였어요. 이때 좀 되게 잘 맞았죠. 제가 우승시켰 건 아니지만 <laughs> 근데 이때도 현진이가 준결승까지 다 던졌어요. 근데
아.
류현진이?
결승에 이제 너무 많이 던지다 보니까는 구속도 안 나오고 이제 많이 지난 얘기니까 이제 하는데 그때 결승전 상대가 대구고였는데 저희 감독님 사인이 간파가 돼갖고 이제 대구고 학생 친구들이 알고 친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2회 8점을 줬을 거예요, 아마 현진이가.
와,
아.
네, 근데 저희가 10대 8로 역전을 한 경기였어요.
류현진이? 어?
네.
그 경기에서 최성수 선수가 맹활약했었네.
그때 제가 이제 9대 0, 8대 0에서 2점짜리 홈런 치고 그 다음에 계속 따라갔어요. 저는 이제 그 이후에 없었어요. 홈런 2점 홈런 따라가는 2점 홈런.
야, 그러면 상대팀 대구 선발은 누구였어?
이희성이라고
모르겠다.
있습니다. LG에도 있었고 왼손잡이 투수인데 예, 좀 컨트롤 좋은 친구였어요.
그때 당시에 대구고에 잘했던 선수들이 지금 야구하는 사람 있어?
지금은 없어요. 네.
이 동산고의 39년 만에 청룡기 우승.
네.
8대 0으로 지고 있다가 이걸 역전해서 말씀해 주신 대로 우승했잖아요.
네네.
분위기가 정말 난리가 났을 것 같거든요.
그쵸. 그때 학생들이 이제 다 1, 2, 3학년 전체 와서 이제 응원을 해줬는데 8대 0 나니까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막 빠지는 거 막 보이고 막 애들 막 이제 서울 왔으니까 뭐 어디 돌아다녔겠죠. 동대문 구경하러 갔고 이제 하다가 5회 지나고 이제 애들이 서로 연락해갖고 다시 해갖고 이제 그때 저희가 역전하고 이제 난리 났었죠 그때. 재밌었어요. 근데 저도 그 경기가 지금 십몇 년 지났는데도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경기 중에 하나예요. 네.
류현진이 몇 회까지 던진 거야?
2회 강판됐어요. 2회.
8점 주고 나서?
예.
아, 그럼 2회만 실점하고 그 이후는 실점이 없었네요.
그쵸. 그 뒤에 이제 나온 투수들이 잘 막아줘가지고 예, 실점은 안 했는데
네. 그러면 준결승 때까지는 류현진 선수 어땠었나요?
잘 던졌죠. 예. 거의 매 경기 8회, 9회 예.
와, 선발로 나와서?
고등학교 때도 잘 던졌어?
잘 컨트롤이 좋았어요. 일단.
공은 안 빠르고.
그쵸. 이때까지는 안 빨랐는데 봉황대기 때 갑자기 또 빨라졌어요.
네.
이 두 달 후에 이 경기 청룡기 이후에 청대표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스피드가 확 늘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되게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인천에서 했거든요. 그 구경 갔는데 전광판에 148이 나오는 거예요.
오.
원래 문학에서는 좀 빨리 나오나 보다 하고 <laughs> 생각을 하고 이제 학교 와서 이제 받아봤는데 공이 좀 틀려졌더라고요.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너 공 왜 이렇게 빨라졌어?
자기도 모르겠다고 하니까 예.
모르겠대요. 오, 투수가 그럴 수가 있나요?
밸런스가 원래 좋은 사람은 그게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더 좋아지는 거지.
예.
근데 류현진보다는 필요 없어. 최승준이 최고야.
<laughs> 갑자기요?
여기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laughs>
<laughs> 이때 8대 0으로 지고 있으면 선수들도 류현진도 내려갔고, 아, 우리도 졌다.
네. 예.
선수들도 약간 이런 분위기일 텐데 어떻게 그런 이 동력이 생긴 거예요?
일단은 저의 이제 따라가는 2점 홈런이 컸죠.
<laughs> 그렇긴 하다.
아니 그게 진짜 불씨를 지펴서 이제 또 찬스가 계속 했는데 또 결정적일 때 또 제 앞에 타자가 뭐 싹쓸이 3루타 치고 뭐 8대 5대니까 이제 따라갈 만 하다 이러다 보니까는 역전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응, 응. 응. 아니, 아, 타석에서도?
현진이도 2타점 2루타 쳤어요 그때. 예, 예, 타석에서.
오. 그 항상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동산고 4번 타자 류현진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실제로 4번 타자로 류현진이 계속 나왔었나요?
아, 근데 제가 더 많이 나간 것 같은데 그게 <laughs> 동산고 5번 타자보다는 4번 타자가 나니까.
<laughs> 아, 원래 실제로 동산고 4번 타자는 나였다.
예, 제가 저 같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네.
당연히 최승준이지.
근데
네.
어쨌든 예, 현진이니까 뭐 타이틀, 그 정도 타이틀은 줘야죠, 현진이한테.
그래, 저.
<laughs>
그리고 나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타격 4관왕을 했잖아요.
네. 네.
드래프트에서 내심 기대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때 드래프트 당시 저희 친구들이 다 같이 PC방을 가서 이제 거기 접속을 해갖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제 옆에 현진이 있었고 저 있었고 이제 친구들 이렇게 쫙 있었는데 그때 당시 2차 1번이 나승현이냐 류현진이었어요.
네.
롯데 1번 2차 1순위.
롯데,
근데 새로 고침 계속 누르고 있다가 딱 했는데 나승현 뜬 거예요. 그 현진이 컴퓨터 끄고 집에 가고.
진짜로? 2차 1번 될 줄 알았는데.
그죠. 당연히 이제 막 될 줄 알고 하고 있었는데 하고 현진이 진짜 집에 갔어요. 그리고 저희는 계속 남아 있었죠. 이제 저희도 자기 걸 봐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에 지명된 게 2차 3번에 김기태라고 삼성 투수, 그 다음에 이제 박경태 기아에 걔 가고 그 다음 제가 된 거죠.
기태.
어찌됐건 7라운드에 딱 지명이 됐잖아요.
네.
그때는 기분 어떠셨어요, 그럼?
어? LG? 이런 생각이 들었죠. LG에서 지명을 해줬으니까 저는 생각지도 못한 팀이었거든요.
SK만 생각했구나.
아니죠.
그러면.
그러니까 막 그때 될 때 어디서 뽑아야겠다 막 그때 당시에는 예, 뭐 저는 두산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말이 많았지. 뽑는다, 우리가.
그래서 저 다음에 아마 의지가 뽑혔을 거예요. 예, 양의지 선수가.
아, 의지가 두산으로.
LG라는 팀에 입단하게 된다 그랬을 때 기분 어땠어요?
저는 인천 출신이고 그래가지고 서울권 팀에 대한 이런 애정은 없었어요. 무조건 인천 이런 거 있었는데 근데 프로 지명되면 어느 팀이 지명되든 그거는 축복받은 일이니까는. 근데 일단 서울 팀이고 인천하고 가깝고 좀 LG 하면은 그때 당시 좀 유니폼도 멋있고 좀 신바람 야구 이런 거 해갖고 기분 좋았죠. 그래갖고 바로 싸이월드 프로필 바꿨을 거예요. <laughs>
너희 때 포수가 전국에.
양의지 그리고 이재원.
아,
재원이가 SK 1차 1번이었으니까요 그때.
최승준 선수가 프로에 와서 4경기 정도 포수 마스크를 쓴 걸로 저희가 조사를 했는데 포수로서 뛰었던 경기 저희가 영상 보면서 심창 해설위원도 저희 작가분들이 예.
네. 있어요? 이게 포수가 없어갖고 갑자기 나가게 된 거예요.
뭐야?
공이 안 잡혀갖고 여기서 던졌어요.
아, 갑자기 나가가지고.
네, 이때 포수가 빠져가지고.
아, 이게 너 중견수가 이루수인 줄 알았지?
그쵸.
중견수한테 던진 거지? 저거 이루한테 던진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어찌됐건 포수로서 프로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를 못 잡은 데에 대해서 아쉬움이 남거나 이런 건 없었나요?
아쉬움은 있죠. 근데 이게 포수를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면은 포수 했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이게 되게 자부심이 좀 있거든요. 근데 안 되다 보는 걸 계속 장점을 더 가는 게 낫지 안 되는 걸 더 잘하려고 하다 보면 장점도 이룰 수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좀 포지션 변경을 했죠.
입단 첫 해 LG가 창단 첫 최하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네.
당시 팀 분위기 어땠었나요?
첫 해니까는 저는 뭐 그쪽 1군 상황은 전혀 뭐 분위기도 모르고 잘 모르니까는 아 그때는 그런 동기부여가 있었죠. 아, 좀만 내가 2군에 잘하면 기회는 좀 빨리 올 수 있겠다. 팀 성적이 안 좋을 때 기회를 많이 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었죠.
이 당시에 팀 내 유일한 10승 투수가 심수창 위원이었고,
네.
그의 이 역대급 투고 타저 시즌이긴 했는데 10승을 거두면서, 근데 10승 투수 중에 평균 자책점이 가장 높았다네요. 4.38로.
근데 이것도 할 말 있어.
<laughs> 왜요?
3점대 계속 유지했어요.
네.
마지막 두 경기 남기고 1이닝 9실점, 타자 1승.
네. 아, 진짜요?
그때 1이닝 9실점, 그 다음 <coughs> 경기에 나가서 1이닝 또 3실점인가?
네. 치솟았네.
거기서 4점대로 확 끝났어요.
와, 완전 올랐겠네요.
아.
그때 1이닝 9실점 연속 안타 1번부터 8번까지인가? 그 신기록 세우고.
그 차명석 단장님 나오셔갖고 얘기해주세요.
그때. 그때.
<laughs>
그때도요. 1번 타자 안타, 2번 타자 안타, 3번 타자 안타, 4번 타자 안타.
네.
계속 맞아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서 마운드를 갔어요.
네.
야, 수창아 괜찮아. 너 상식적으로 연속 4안타 맞으면 그 다음에 범타다.
네.
연속 5안타, 6안타 쉽지 않다.
네.
그리고 나서 안타 5개가 더 맞았어, 연속으로. 그래가지고 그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다음서부터 제가 코칭할 때 투수들한테 야, 친다고 다 안타 아니야. 심수창 빼고. 제가 꼭 붙여요. 친다고 다 안타 아니야. 심수창 빼고. 네, 그걸 딱 붙입니다. 전 처음 봤어요.
그리고 입단했을 때 어찌됐건 LG에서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팀에서 어떤 걸 주문하고 요구를 했었었나요?
제가 신인 딱 들어가서 포수로 2군 경기에서 포수로 좀 많이 나갔어요. 그때 위에 선배님들도 계셨는데 포수가 좀 수비가 부족하다 보니까는 이 경험을 쌓으라고 일부러 좀 많이 내보내 주셨거든요.
포수로서의 경험을.
네, 근데 좀 그때 제가 좀 활기차게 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좀 눈치를 봤던 것 같아요.
네.
아, 잘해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는 될 것도 안 되고, 예.
부담을 또 많이 가지셨구나.
네, 그러면서 이제 점점 지명타자로 나가는 경우가 좀 많아졌죠. 2년차 때부터.
신인 시절에 미겔 카브레라 닮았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저 고등학교 때부터 별명이었어요.
<laughs> 야야야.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근데 제가 또 좋아하는 선수였어요.
진짜 닮긴 닮았. 아, 그쵸.
오.
예.
트리플 크라운하고 뭐 대단한 선수인데.
예. 그때 저희 고등학교 때는 진짜 대단한 선수였거든요.
신인 시절에 1군 무대에서는 많은 기회를 받지 못했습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이유라고 보세요?
제 신인 때 현진이가 첫 등판이 LG전이었어요.
네. 네.
아, 그렇지.
그때 14K인가?
네.
그때 선발이 누군지 알아?
형이에요?
나지.
진짜요?
어.
<laughs>
류현진 신인 데뷔 첫 선발 상대가 나야.
몰랐어요.
야, 같은 팀인데 심수창은 안 보고, 야, 상대팀 선발만 보냐?
그러니까 그때
아, 그러네.
야, 이거 너는 역적이었어. 너는 그러니까.
아니죠. 응원은 팀을 하지만.
야, 됐어, 됐어, 됐어.